자, 제가 강의할 때 매번 설명했죠? 뭐예요? 자, 임원의 퇴직금은 빨리요. 원래 언제야? 실제로 퇴사 시에만 이게 지급이 되고 이때 줘야 손금으로 인정이 받는데, 지금 자, 유일한 예외가 뭐냐면 우리나라 세법에서, 그쵸? 여러분요, 뭐 너무 아픈 건 당연하니까 봐요. 요렇게 2024년 자 6월 30일 날 이분이 임원 대표이사인데 퇴직금을 줍니다. 중간 정산합니다. 이날 자 요건이 이날부터 뭐 1년이니까 2023년 6월 30일 현재로 뭐야? 이분이 이때부터 1년간 집이 없어야 돼요. 그러니까 퇴직금을 중간 정산해서 이게 뭐야? 손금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중간 정산일 여러분 뭐예요? 이 1년간 집이 없어야 돼요. 그리고 중간 정산하는 날 이분이 이 세대에 세대줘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건 1년간 계속 세대주는 아니야. 알았죠? 그냥 이날만 세대주면 되고요. 계속이요. 그리고요. 뭐야? 9월 30일까지 집을 취득해야 돼요. 요게 요건이에요. 세 가지 요건이 빨리 뭐라고요? 중간 정산해서 1년 전까지 1년 안에 집이 없고요. 중간 정산 주는 날이 이분이 세대 줘야 되고요. 이날만 쓰면 돼. 그 전날 세대주로 바꿔도 되고요. 또 중간 정산에서 석 달 이내 집을 사야 돼. 이러면 중간 정산이 손금으로 인정되는데 여러분 빨리요. 이 중간 정산이 기가 막힌 건 그러면 언젠가 이분이, 그죠? 요 임원이 진짜로 퇴직을 하면 요 중간 정산도 손금으로 인정받고 나중에 이 기간 것도 다시 자 퇴직금을 줬을 때 손금이란 말이에요. 근데 문제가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, 자, 중간 정산은 50억을 퇴직금을 받고 집은 5억짜리를 샀다. 그러니까 이게 이 집을 취득하는 금액이 이 금액보다 혹시 커야 되나 아니면 이 금액의 뭐 80% 아니나 이런 문구가 없어서 이 정상 금액보다 적었을 때 이게 손금이에요 라고 물었더니 뭐라고 돼 있어요?
죽이죠. <laughs> 죽이죠. 거기 셋째 줄에 퇴직급여를 중간 정산한 후 중간 정산금 중 일부 금액으로 주택을 취득해도 손금이다. 일부 금액으로. 이게 50억이다, 손금이다. 이건 제가 너무너무 궁금했단 말이에요, 이게. 자, 이게 여러분 못이 박혔어요. 아셨죠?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도 여러분이 대표이사에게 중간정산 주실 수 있어요. 뭐요? 1년간만 집이 없으시면 되고요. 석 달 이내 사셔야 돼요. 이 요건만 구비하시면 퇴직금을 중간정산해서 이 돈으로 보통 뭐 업무에 쓰시던 보통은 가지급들을 상환하는데 이렇게 씁니다. 50억 정도면 퇴직금이 세금은 한 20몇 프로 나옵니다. 저는 그래도 가지급을 상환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저는요. 가지급은 그냥 없어지지 않습니다.